시간이 되었으므로 2023년 12월 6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반듯하게 열매 맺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삶을 강권적으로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머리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겸손히 주를 더욱더 섬기는 그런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송석교회 공동체로서의 사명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 진리를 전하고 진리를 수호하는 우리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와 부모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사 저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저들이 말씀 안에서 아름답게 성화되어 갈 수 있도록 주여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할지 고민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사 말씀 안에서 깨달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가운데 주께서 주시는 참다운 평강을, 그리스도의 평강을 맛볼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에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가는 참다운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172쪽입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말씀은 우리에게 큰 격려와 위로를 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흔들리고 있는 제자들에게 거듭 믿음을 강조하시며 흔들리지 말고 자신을 끝까지 믿을 것을 당부하십니다. 그래서 자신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런데 그냥 믿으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왜 믿어야 하는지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6절 말씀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오직 당신의 능력이 있을 때 그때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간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실제 천국이라는 공간에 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천국의 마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으리으리한 궁궐에 산다고 해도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가시방석 위에 앉아있는 것과 다를 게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해도 그 기쁨이 잠시뿐이라면 그것은 영원한 행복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행복의 조건들은 영원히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복은 늘 위협받고 있으며 그래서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주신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것이고 영원히 기쁜 것이기에 따라서 영원히 행복한 것입니다. 천국에서의 삶이 최고의 기쁨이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편하고 그것이 영원함으로써 천국의 기쁨은 그 어떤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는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천국에서의 행복이 가장 큰 기쁨이 되는 또 한 가지의 이유가 있다. 그것은 지옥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지옥의 고통을 막아주는 거처가 됩니다. 천국은 아버지와 함께 있는 거처이므로 그곳에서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갈 것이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내가 얼마 후에 죽더라도 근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불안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올 것이니까 그때까지 마음 든든히 먹고 나를 믿고 끝까지 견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지 않습니까? 먼저 주님께서 다시 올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가 다시 올 것이니까 믿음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시험을 견디면서 끝까지 나의 계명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명을. 예수님께서는 그게 힘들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 옆에서 이렇게 눈으로 보여서 마음이 든든한데 앞으로 내가 사라지게 되면 이들이 불안해할 것이니 그것이 걱정되셨습니다.
그래서 성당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성상을 만들어 사람들의 마음을 다 잡아놓으려 했고, 절에서는 어떻습니까? 불상을 만들어 사람들의 마음을 다 잡아놓으려 했지만, 그런 행위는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다 잡아놓으려 했던 것과 다를 게 없으므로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셨습니다. 어떻게 구하셨습니까? 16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우리는 금송아지도 아니고 불상도 아니고 마리아상도 아닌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그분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럼 이 보혜사 성령을 누가 받을 수 있는 것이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17절 말씀 보니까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지 못한 것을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 한 가지를 덧붙여 19절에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주님을 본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사라져도 내 안에서 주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나를 볼 수 없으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예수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지 못한 것을 여러분들은 갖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이를 믿을 때 여러분 안에 예수가 있고 여러분 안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살던 사람들도 기다렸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 곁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기다리는 것이 지칠 즈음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죽음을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두 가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성령님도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생로병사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생로병사가 없었다면 우린 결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심판이 없는데 무슨 이유로 영생을 찾겠습니까? 끝이 있으므로 그 다음 세상을 찾는 것이고 심판이 있으므로 주의 은혜를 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당부하고 또 당부하고 계신 것입니다. 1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너무 감사한 말씀 아닙니까? 부모가 자식을 찾지 않으면 그 아이는 고아일 수밖에 없습니다. 고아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외롭고 두렵겠습니까? 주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따라서 모두 부모가 없는 고아입니다. 의지할 대상이 없으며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사람들입니다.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그들은 심판날에 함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은 여러분의 자녀는 어떻습니까? 고아입니까? 고아가 아닙니까? 그 어떤 것도 영생을 소유하는 것만큼 귀한 것이 없음을 믿는다면, 그 어떤 것도 아버지를 섬기는 것만큼 소중한 것이 없음을 믿는다면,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런 아버지를 소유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와 사랑하는 사람들이 진정 주님을 주님으로서 섬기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확인해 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혹시 아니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태연히 손을 놓고 있어도 되는 것입니까? 저도 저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죽습니다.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있음을 너무나 잘 압니다. 순서 없이 예상할 수 없게 모두 사라지고 죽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남겨줄 수 있는 것은 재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교훈도 아닙니다. 모두 잊히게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웠던 추억도 그 기쁨도 모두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영원한 것이 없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하여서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지켜줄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한 가지가 남는 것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자녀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확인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10절 말씀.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느냐? 믿지 않느냐? 주님께서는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권능을 믿는 것, 오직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는 것, 이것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아야 할 증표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고아가 아니고, 그래서 너희가 심판받지 아니하며, 그래서 너희가 영생을 소유하게 되었음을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들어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고아는 부모가 없으므로 부모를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켜야 할 말씀과 따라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24절 말씀 보니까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즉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께서 하신 말씀을 지켜야 할 것이며 그것은 곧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마음의 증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게 뭐겠습니까? 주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무슨 뜻이고 어떤 의미입니까? 그것은 십자가를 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반응하는 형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소극적 반응, 또 하나는 적극적인 반응입니다. 여러분, 소극적인 반응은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는 고백과 같습니다. 누가복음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마리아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면서 순종하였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뜻에 소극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이 그것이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배당에서 찬송만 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적극 참여하는 것입니다. 고난에 참여하고 그분의 십자가를 받아들임으로써 영적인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 바로 적극적인 움직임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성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두 가지 반응을 모두 보였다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달게 지고 그 안에서 영적인 능력을 체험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야곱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육신의 십자가를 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세상이라는 십자가를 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욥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사탄이라는 십자가를 지고 있었습니다. 사탄은 욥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세상은 다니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며, 야곱은 자신의 육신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십자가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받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혹시 평범한 그리스도인에 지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받겠다는 의지가 교회에서 사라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의 표현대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는 금요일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부활주일로 직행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을 하시기 전에 죽음의 공포와 고난을 경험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것이지 결코 공짜로 낙이 오는 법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달게 지는데 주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마음의 평안과 영생의 기쁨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곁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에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일러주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우 힘들고 지칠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이 막막한 이 기분과 이 환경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고민할 때에 그때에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달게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야 할 것이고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반듯하게 끝까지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그리스도의 평강 안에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오늘도 성화되어 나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